남자의 아랫도리 문제는 거론하지 말라. 박정희 어록 중에 하나입니다. 박정희의 대장부적 기질을 드러낸다고 말하는 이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가늠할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박정희의 여자 관계를 짚어보려 합니다. 남의 사생활을 들춰보려는 뜻이 아닙니다. 여성 문제에 대한 모든 행각과 태도는 권력의 작용 속에서 나왔습니다. 권력을 휘둘러 여성을 유린한 것입니다. 그의 딸 박근혜가 안철수의 룸사롱 문제를 시비 걸지 않았다면 굳이 거론할 마음도 없었습니다.
주진우의 현대사 제8화 각하의 그때 그 여자들. 이 시국에 가슴이 답답하십니까? 홍해 바다가 갈라지듯 여러분의 답답한 가슴을 시원하게 열어제껴줄 나꼼수 전투복 시즌2 집업 후드티가 출시되었습니다.
지퍼로 옷을 열고 잠글 수 있는 놀라운 기능. 양팔이 동시에 들어가는 인체공학적 디자인. 김총수의 머리도 들어가는 대범한 사이즈 구성.
각하점 딴지점 컴에 들어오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laughs> 니들 말이야. 오늘 이분들 잘 모셔야 한다.
그럼요.
우리 VIP니까.
그럼.
아, 오빠, 우리 못 믿어? 오늘 밤 새도록 뿅 가게 해줄게.
아, 그래. 1차, 2차 쭉 가보자고.
그렇지.
아니, 근데 얘 이거 몇 살이야?
응?
나이를 먹고 그래.
우리 VIP는 이 젊고 파릇파릇한 아이를 좋아하셔서 말이야.
에이, 왜 이러세요? 막 숨을 넘긴 뉴페이스 영계죠, 영계.
연계.
그럼요.
<laughs> 역시 김마담 센스 좋아.
그렇지.
<laughs>
대한민국에서 룸살롱이란 아주 특별한 존재다. 남자들이 룸살롱에서 여자 접대부와 술을 마시고 때로는 속칭 이차라는 성매매가 이루어진다는 건 모두가 다 아는 비밀이다. 그러나 룸살롱에서는 때때로 중요한 결정이 내려지기도 하고 부정과 비리의 끈끈한 유착관계가 맺어지는 곳이기도 하다. 최근에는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 꼽히는 안철수 씨가 룸살롱에 드나들었다는 의혹으로 곤욕을 치렀다. 이에 대해서 박근혜 후보는 이렇게 말했다.
간 적이 없다고 했는데 같이 갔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안 원장 본인이 확실히 밝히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입니다.
뜨셨네.
그렇다면 박근혜 후보는 이분의 룸살롱 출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 아니다. 이분은 룸살롱에 출입한 게 아니라 아예 룸살롱을 만들었다. 그것도 국민의 세금으로 말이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차지철, 이 버러지 같은 놈.
아니, 왜 이래? 아, 왜 이래, 김 부장? 아? 경훈! 경훈!
나 이게 무슨 짓들이야!
각하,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야, 김 부장!
지난 10월 26일 19시 50분경 서울특별시 종로구 궁정동 소재 중앙정보부 식당에서 빚어진 역사적인 비극의 발단은 김재규가 은연중 계획하에 자행된 범행이었음이 수사 결과 드러났다.
결국 박정희가 생을 마감한 곳은 서울 궁정동의 안가, 그러니까 국립 룸살롱이었다. 그리고 가족들의 품이 아닌 룸살롱에 있었던 여인들의 품에 안겨서 눈을 감았다.
그리고 1979년 12월 11일 군법회의 제1심 4회 공판정.
변호인, 신문하십시오.
자, 이 피고인 박선호는 차지철 경호실장이 여자 문제를 더욱 힘들게 하고 피고인 자신이 어린애들을 갖고 있는 아버지로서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데 대해 인간적으로 괴로워서 김 정보부장에게 여러 차례 도저히 이 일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고 하소연하면서 그만두게 해달라고 했으나 김 부장이 궁정동 일은 자네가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고 하면서 사의를 만료시켰다고 하는 게 사실입니까?
제가 근무하기를 몇 번 꺼렸습니다. 그래서 부장님에게 계속하기 어렵다는 여러 가지 사유를 몇 번 올린 바가 있습니다.
결국 정보부장님이 자네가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고 또 그렇게 해서 할 수 없이.
예, 저를 신임하셔 자꾸만 계속적인 근무를 원하셨습니다.
당시 박정희 시해 사건의 변호를 맡은 강신옥 변호사는 중앙정보부 의전과장이었던 박선호에 대한 신문 과정에서 박정희의 여자 문제를 최초로 들고 나왔다. 다음은 박선호의 증언을 바탕으로 한 정인영 청와대 경호처장과 박선호의 대화다.
아주 박 과장, 있잖아. 그 지난번에 자네가 데려온 여자들 말일세. 실장님이 얼굴이 좀...
정 차장, 나 더 이상 일 못하겠어.
아니, 왜 그래 박 과장?
차지철 실장 그 사람 너무 아는 거 아니야? 말로는 돈은 얼마든지 주더라도 좋은 여자를 구해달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돈 한 푼 준 적이 없지 않냔 말이야. 아, 그리고 말은 뭐가 그리 많아? 미인이 아니다. 품위가 떨어진다. 나 못하겠으니까 앞으로는 정 차장 당신이 골라.
아니, 그건 안 돼. 청와대에서 고르는 걸 국민들이 알면 큰일 나지 않겠는가?
그러면 골라놓은 사람들 보고 좋든 싫든 말이나 말아야 할 것 아닌가 말이야. 안 그래, 정 차장?
박선호는 당시 박정희의 술자리에 동석하는 여자를 조달하는 일을 맡았다. 그리고 차지철은 여자에 대한 평가를 정인영 처장을 통해서 전달했다. 그러던 중 참다 못한 박선호가 반발했다. 마치 국립룸살롱의 관리자처럼 전락해가는 자신의 처지가 수치스러웠던 것이다. 이 일이 있고 나서 차지철의 잔소리는 줄어들었다고 한다. 이러한 박정희의 여자 문제는 이미 오래전부터 공공연한 비밀이었다.
70년대 초 어느 날 영부인 육영수 여사와 기자와의 대화다.
아니, 영부인님, 얼굴에 멍이 든 걸 본 사람이 있다던데 어떻게 된 겁니까?
아, 그게... <clears throat>
저 혹시 부부싸움 하신 겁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동아일보 기자를 지낸 김충식 씨는 자신의 책 남산의 부장들에서 박정희의 여성 편력을 사나이 세계에서 관능의 발산은 죄가 되지 않는다는 일본적인 섹스관이었다고 지적합니다. 중견 방송작가 김교식 씨는 다큐멘터리 박정희라는 책에서 박정희는 자신의 뿌리 깊은 열등의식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여자에 대한 철저한 유린과 정복을 동원했다며 말년에 특히 젊은 여자를 선호했던 것도 노쇠 현상에서 오는 열등감을 해소하려는 하나의 방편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당시 박정희에게 여자를 조달하는 일은 경호실장 박종규가 맡고 있었다. 박종규는 군에서부터 상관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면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대통령의 심기를 관리하기 위해서 여자까지도 조달했다. 육영수 여사는 그런 박종규를 어떻게든 몰아내고 싶어했다. 그래서 청와대 사정 담당 수석비서관 홍종철을 찾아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말했다. 내가 박종규 이 사람을 더 이상은 각하 곁에 놓아둘 수 없습니다. 아니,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홍종철은 극비리에 박종규의 뒤를 캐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 사실이 박종규에게 알려지자 흥분한 박종규는 엽총을 들고 홍종철의 방으로 쳐들어갔다.
야, 이 홍종철 이 새끼야! 네가 내 뒷조사를 하고 다녀!
박종규가 쏜 엽총은 홍종철의 머리 위 천장에 맞고 튀었다. 그러나 이 사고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책도 없었다. 박종규는 박정희의 분신이었기 때문이다. 이 사건 이후 청와대에서 대통령 술자리와 여자를 관리하는 일을 맡는다는 사실이 외부로 새나가면 안 된다고 생각한 박종규는 이 일을 중앙정보부로 떠넘겼다. 그리고 중앙정보부 의전과장이 이른바 채홍사 일까지 떠맡게 된 것이다.
다시 박정희 시해 사건에 대한 군법회의장으로 가보자.
피고인 박선호는 1978년 8월 11일에 의전과장이 되어서 1979년 10월 27일 면직될 때까지 하루도 출근하지 않은 날이 없었다는데 그렇습니까?
예,
출근하지 않은 날이 없다는 말에 추석이나 정초 휴일까지 포함되지요?
그렇습니다.
휴일을 포함해서 하루도 결근을 하지 않고 계속 출근했다는 말이지요.
예, 부장님이 언제 어떤 지시를 내릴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매일 나갔습니다.
영화 그때 그 사람들에서 박선호 역할을 맡은 한석규 씨의 대사.
내가 낯살이나 처먹어가지고 씨발 내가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냐 내가 진짜.
각하에게 여자를 제공하는 데에도 엄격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단독 후보는 안 되며 반드시 복수로 불러야 합니다. 선택의 폭을 보장하기 위해서였죠. 둘째로 결코 동일인을 두 번 이상 들이지 않습니다. 괜히 각하와 인연이 깊어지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보통 각하의 양옆에 앉히는 여자 두 명 중에 한 명은 이름이 널리 알려진 스타였고 다른 하나는 연예계 지망 신출내기로 선택됐습니다. 각하는 술이 취하면은 둘 중 마음에 드는 쪽으로 몸이 기울었죠. 그 다음 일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경호실장하고 안가 담당자만 알겠죠.
그러나 이 과정에서 술자리에 있었던 스타 여배우 한 명이 소동을 일으키기도 했다. 아니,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가고 싶다는데?
아, 안 된다니까요. 각하는 같은 분을 두 번 부르지 않습니다.
참, 이보세요. 각하가 저를 얼마나 예뻐했는데요. 혹시 제가 각하의 후처가 되는 게 마음에 안 드나 보죠?
뭐요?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정신 차려요. 이 사람이 정말...
그리고 며칠 후.
누구십니까?
지난번에 우리 아이한테 아주 무례한 짓을 하셨더군요.
아니, 무례한 짓이라니. 그리고 우리 아이는 또 누굽니까?
이봐요. 각하께서 우리 아이를 좋아하는데 당신들이 중간에서 멋대로 가로막아도 되는 겁니까?
다시 영화 그때 그 사람들의 한 장면.
한없이 계속 온몸을. 근데 제가 눈을 뜨고 배시 웃으니까 그제서야 멋쩍은 듯 옷을 주섬주섬 챙기는데 아, 지가 그냥 자빠져 있을 수 있겠어요? 어르신 옷 먼저 입으시라고 저는 벗은 채로 수발을 들었대요. 벗은 채로. 그러다가 결국 어르신이 제일 한번 다시 품어주시고. 그 어른 참 대단하세요. 예? 그 연세에. 그리고는 쟤를 꼭 품으신 채로 그러셨대요. 꼭 다시 놀러 오라고. 우리 얘 이렇게 따돌리는 거 큰 실수하시는 거예요.
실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씨.
어머,
아유, 아유, 이 또라이 이게 애미라는 게 어떻게?
어머.
씨. 아유, 세상에 이렇게 망가지나 진짜.
호차를 노리고 술자리에 계속 참석하겠다는 여배우의 요구를 거절하자 여배우의 어머니까지 박선호 과장을 찾아왔던 것이다.
박정희의 정보 담당관을 지낸 최세연은 박정희의 여성관에 영향을 준 것은 기본적으로 봉건적 가부장제다, 일본 무협소설의 무사도였다고 분석했습니다. 일본 무사들은 거침없이 여자를 정복하고도 아무런 죄의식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박정희도 그래서 여러 여자들과 복잡한 관계를 가지면서도 죄의식이나 양심의 가책 따위는 느끼지 않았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강준만 전북대 신방과 교수는 그의 책 한국 현대사 산책에서 박정희의 엽색 행각은 여자 쪽의 자유로운 선택의 여지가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니었다. 박정희 정권 치하의 폭압성을 조금이라도 이해했다면 이는 매매춘보다는 강간에 가까운 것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시 군법회의로 돌아가서 박선호의 최후 진술 일부를 들어보자.
어제 여기에서 검찰관께 그 안가는 사람 죽이는 집이냐 하는 질문 같지 않은 질문도 받았습니다만 그 집은 사람 죽이는 집이 아닙니다. 그와 같은 건물은 대여섯 개가 있는데 이것은 각하만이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건물로서
피고인, 범죄에 관계되는 사항만 진술하세요.
예.
그래서 이것을 제가 발표하면 서울 시민이 깜짝 놀랄 것이고 여기에는 수십 명의 일류 연예인들이 다 관련되어 있습니다. 명단을 밝히면 시끄럽고 그와 같은 진행 과정을 알게 되면 세상이 깜짝 놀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평균 한 달에 각하가 10번씩 나오는데 이것을...
여보세요. 범죄 사실에 관한 내용만 진술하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예. 그래서 제가 1년 연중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근무했고 상관의 명령은 충실히 이행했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
결국 박선호는 김재규와 함께 1980년 5월 24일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다.
안철수 교수의 측근인 금태섭 변호사는
저는 9월 4일 월요일 아침 7시 57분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 대선기획단 정준길 공보위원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7분간 통화를 하면서 안철수 원장이 목동에 거주하는 음대 출신의 30대 여성과 최근까지 사귀고 있었다. 정 씨는 구체적인 근거는 말하지 않은 채 우리가 그걸 조사해서 다 알고 있다. 그걸 터뜨릴 것이기 때문에 대선에 나오면 죽는다. 라고 말하면서 안철수 원장에게 그 사실을 전하고 불출마하라고 여러 차례에 걸쳐 협박을 했습니다.
여러 기록과 증언을 살펴본 뒤 박정희가 남자 허리 아래 일을 눈 감으라고 했다는 말의 의미를 음미해봅니다. 남에 대한 배려인지 아니면 자신의 치부를 감추려 했던 뜻인지 솔직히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그로부터 30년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이 땅에는 노골적인 성희롱을 실수로 덮어주고 성추행과 성상납은 작은 오점 정도로 치부하는 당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안철수 사생활에 집착하다시피 관심을 쏟습니다. 그 당의 대통령 후보는 박정희의 딸 박근혜입니다. 혹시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을 한 사람이 박근혜인가요?
주진우의 현대사. 지금까지 나레이션 주진우, 해설과 출연해 소리공작 집단 보이스비 엠비셔스, 역사고증의 한홍구 성공회대학교 교양학부 교수, 법률자문의 조광희, 이재정 변호사, 극본 황덕창, 연출 김용민, 제작 딴지라디오였습니다. 주진우의 현대사는 매주 금요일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